푸쌤의 거꾸로 한국사 시즌 3 그 17번째 시간입니다. 고려 후기 사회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문벌 귀족 사회가 이제 모순이 쌓여가면서 이자겸 척준경의 난으로 한번 흔들리고, 그리고 묘청의 서경 천도 운동까지 실패하게 됩니다. 이런 문벌 귀족사회의 모순 심화 속에서 정치를 주도해야 될 인종은 여러 차례 자신의 개혁 의지가 실패함으로써 이제 개혁 의지를 상실하고요. 그의 뒤를 이어서 왕이 됐던 의종 같은 경우에도 문벌 귀족들의 횡포가 너무 심하니까 나름 군인들을 좀 키워줘서 무신들을 키워가지고 개혁을 하려고 시도를 했었습니다. 하지만 이게 좌절되자 결국 이 사람도 정치에 대해서 관심을 놓게 되죠. 이런 사회 문제가 심각해지는 상황에서 무신들에 대한 차별은 여전했고, 군인정까지 뺏는 상황까지 생깁니다. 군인들의 불만이 점점 높아져 가죠. 이런 와중에 이제 무신 세력을 대표할 수 있는 정중부 등이 정변을 일으켜서 권력을 장악하게 됩니다. 이게 바로 무신 정변이죠. 보현원에 놀러간 의종과 문신들, 그리고 이제 그 난을 일으켜서 문신 관료들을 죽여버리고 왕을 폐위하면서 권력을 잡게 된 무신들. 이들은 그러면 개혁을 했느냐? 아닙니다. 문벌 귀족들보다 더하죠. 토지, 노비, 사병을 양성해서 자기들끼리 싸우느라고 정신이 없습니다. 이런 혼란기 속에서 이제 최충헌이 권력을 장악하면서 이제 무신정권 100년 중에서 60여 년간 지속되는 4대 60년간의 최씨 무신정권이 전개되는 거죠. 자, 좀 줌을 이용해 가지고 좀 그림으로 한번 확인해 볼까요? 1170년 무신정변, 정중부, 이고, 이의방 등이 문신 등을 척살하고 권력을 장악합니다. 하지만 이들도 열심히 자기들끼리 권력 다툼이 심해서 처음에는 이고가 두각을 나타내다가 이의방에게 죽임을 당하고, 이의방은 다시 정중부, 정균 부자에게 쫓겨나게 됩니다. 그리고 권력을 잡은 정중부와 정균 부자의 횡포를 보다 못한 젊은 무신 경대승. 이 사람은, 경대승은 무신정변에 참여하지 않았었습니다. 경대승이 정중부와 정균 부자를 척살하고 권력을 잡죠. 하지만 이 깨끗한 성향의 개혁적인 성향의 정치 군인이었던 경대승은 몇 년 못 살고 병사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권력을 잡은 사람이 경주 출신의 이의민이죠. 이 사람이 문제입니다. 아버지는 소금장수였고 어머니는 절의 노비였습니다. 천출이란 뜻이죠. 천민 출신의 이의민이 10여 년 권력을 잡으면서 사람들에게는 이제 하극상 얼마든지 이렇게 바꿀 수 있네 라는 그런 분위기 등을 만들게 되고요. 최충헌, 최충수 형제가 이의민과 그 자식들을 척살하고 권력을 잡습니다. 하지만 둘도 또 싸움이 일어나서 최충수를 제거하고 최충헌이 권력을 잡게 되면서 본격적으로 4대 60여 년간의 최씨 무신 정권이 시작되는 거죠. 다시 줌을 끄고요. 그렇다면 무신 정권의 권력기구 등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 처음에는 중방을 중심으로 권력을 행사했습니다. 중방이 뭐냐? 가운데 중자가 아니라 무거울 중자입니다. 무거운 방이란 뜻이죠. 다시 말해서 갑옷을 입고 무신들이 모여서 회의하던 무신들의 회의기구였습니다. 발음이 잘 안 되네. 회의기구였습니다. 자, 권력을 잡은 최충헌은 먼저 교정도감이라는 걸 만듭니다. 정치를 바르게 교정하겠다 하는 기구. 그런데 자기가 그 교정도감의 최고 책임자인 교정별감에 앉아가지고 국정을 총괄하는 거죠. 그리고 경대승이 만들었던 호위 부대였던 도방. 아, 이거 마음에 들어. 유일하게 다른 사람에 의해서 무력으로 쫓겨나지 않고 병사할 때까지 권력을 틀어쥐었던 경대승. 그럴 수 있었던 것은 경대승의 호위부대가 있었기 때문이구나. 나도 호위부대를 만들자 해서 도방을 만들어서 도방을 강화하는 거죠. 자신들의 군사적 기반으로 삼습니다. 그의 아들 최우는 최씨 무신정권 60여 년 중에서 거의 절반인 또 30여 년을 집권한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한술 더 떠서 정방이라는 걸 만듭니다. 정방은 정치하는 방이네요. 인사권을 장악하는 거죠. 관리들의 인사권. 이거 인사권은 누가 행사해야 되는 겁니까? 왕이 행사해야 되는데 자기가 왕보다 더하다는 거죠. 자기 집에다 정방을 차려놓고 아예 인사권을 좌지우지하는 겁니다. 최우는 군사적 기반 강화를 위해서 좌별초와 우별초, 원래는 야별초라고 그래가지고 밤에 도둑이 심하니까 이걸 지키는 부대를 만드는 거죠. 밤에 활동하는 별초 부대, 야별초. 근데 이 부대가 커지면서 이제 좌별초와 우별초로 나눠지고 나중에는 원나라와의 몽골과의 전쟁 과정에서 포로로 잡혀갔다 돌아온 사람들, 고려에 대한 신의를 지켰다. 신의군이라고 해서 이 세 개의 별초 부대가 만들어지니 그게 삼별초입니다. 이 삼별초를 자신들의 군사적 기반으로 삼죠. 이렇게 무신 집권이 오래될수록 결국 왕권은 약화되고 국왕과 재상들이 합의해서 중요하던 통치 질서는 무너져 버립니다. 백성들의 삶에는 상관이 없죠. 관심이 없습니다. 소홀합니다. 자기들 이권 취득에만 관심이 높죠. 이 그림처럼 사실상 왕을 가지고 노는 시대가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농민과 천민들은 이 상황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할까요? 저항을 하겠죠. 문벌 귀족 사회가 무너지고 신분제도가 흔들립니다. 아까 이의민 같은 천출이 최고 권력자가 되는 시대니까요. 그리고 이제 무신들의 농민과 천민에 대해서 수탈, 이 사람들은 뭐 무식하게 뜯어가니까요. 그러자 백성들 사이에서는 이제 반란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거죠. 망이 망소이의 난. 이 사람들은 원래 향, 부곡, 소할 때 그 특수행정구역인 소에서 근무하던 사람들입니다. 생활하던 사람들이죠. 도자기를 만들던 특수행정구역이었던 에서 근무하던 살던 망이 망소이는 수탈에 저항해서 반란을 일으키는 겁니다. 만적의 난은 최충헌 집안의 간호였던 노비였던 만적이, 야, 우리도 얼마든지 권력 잡을 수 있지 않느냐. 개경에 있는 노비들, 산에 나무하러 갔던 노비들 모여서 우리 한번 산에 정자 들고 이거 표식 들고 자기 주인 죽이고 우리가 권력 잡자. 왕후장상의 씨가 따로 있느냐. 뭐 이렇게 했던 거죠. 물론 만적의 난은 해보기도 전에 들통나서 사실상 무산됐습니다만, 비록 실패를 하긴 했지만 이러한 반란은 결국 사회 변혁의 의지를 보여주는 것이고 지배층의 수탈을 시정하고 신분 해방을 추구했다는 데서 의미가 있겠습니다. 이런 와중에 이제 몽골과 만남을 갖게 되는데요. 몽골과의 첫 접촉은 13세기 초 거란족을 추격해서 우리나라의 강동 육주 지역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됐던 몽골과 처음 만남을 갖게 되는 겁니다. 거란족이 이 땅으로 들어왔으니 우리는 출동하지 않을 수 없었고, 그들을 추격해온 몽골족과 그리고 그들을 도우러 온 여진족이 세워놨던 나라 동진국이 연합해서, 세 나라가 연합해서 거란 잔당을 축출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첫 만남은 좋았는데 얘들이, 야, 고려, 우리 덕분에 거란족 물리쳤으니까 고맙지. 고마우면 공물 내놔. 무리한 공물을 요구하는 거죠. 이런 과정에서 우리에게 공물을 요구하러 또 왔던 몽골 사신 저고여, 한자로는 제구유라고 쓰는데요. 이 저고여가 돌아가다가 압록강 일대에서 피살당하는 사태가 생깁니다. 이걸 빌미 삼아서 몽골이 첫 침입을 하게 되는 거죠. 준비가 없이 당했던 최후 정권은 일단 돌려보냅니다. 공물을 사과하고 공물을 엄청나게 주겠다고 약속을 하죠. 하지만 도저히 안 되겠다. 자꾸 와서 이제 다루가치들이 세금 내라 세금 내라 독촉을 하니까 이 다루가치들을 죽여버리고 수도를 강화도로 옮깁니다. 그리고 몽골에게 선전포고를 하는 거죠.
그 뒤로는 이제 40여 년간 몽골과의 전쟁이 시작되는 겁니다. 하층민들의 대몽항전, 양반 별초들이 다 도망가 버리고 지배층들은 강화도로 숨어버리고, 하지만 곳곳에서 남은 이 땅의 백성들은 자기 땅을 지키기 위해서 싸워야만 했습니다. 처인 부곡민들, 처인성에서 싸움을 벌여서 오히려 2차 침입을 해왔던 적장 살리타를 쏴서 죽여버리죠. 양반 별초들이 모두 도망가버린 충주성에서 노비 별초들이 열심히 싸워서 몽골군을 물리치기도 합니다. 이러한 수차례 침입을 막아냈다기보다는 당해내고 버텨낸 거죠. 버텨내는 과정에서 결국은 몽골과의 강화 협상이 이루어집니다. 이 강화에 대한 비하인드 스토리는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시간이 되면 좀 더 해드리겠습니다. 결국 강화도를 떠나서 강도를 떠나서 개경으로 돌아와서 몽골과 강화를 맺기로 한 거죠. 그래서 무신정권이 무너지고 몽골과의 강화가 되면서 개경으로 돌아오나 무신정권의 군사적 기반이었던 삼별초는 그들의 지도자 배중손을 중심으로 이걸 거부하고 진도로 거처를 옮겨서 버티게 되는 겁니다. 삼별초의 대몽항전, 강화도에서 진도로, 다시 제주도에서 최후를 맞을 때까지 결국은 몽골과 고려연합군에게 진압이 됩니다만, 자, 이 부분도 그림을 통해서 한 번 더 줌으로 당겨 볼까요? 몽골과의 전쟁, 대요수국, 거란이 세웠던 나라거든요. 거란족이 세웠던 나라 대요수국을 무너뜨리며 쫓아왔던 몽골군, 그리고 그들과 함께 거란족을 진압하러 온 여진족의 동진국, 그리고 이 땅에 들어온 거란족을 치기 위해서 진격한 고려, 이 세 나라가 연합해서 거란을 끝장냅니다. 거란 잔당을 끝장냅니다. 하지만 그 뒤로 말씀드렸듯이 무리한 곡물 요구 등으로 계속 고려를 압박했고, 결국 고려는 40여 년간 저항을 하죠. 야, 고려왕 빨리 나와서 항복해! 강화도에 숨은, 강화도로 피난? 강화도로 수도를 옮긴 고려 정부는 저항을 하죠. 왕은 사실 나가고 싶었어요. 강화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힘은 무신들에게 있었죠. 결국 강화 협상이 맺어지고, 고려 넌 사유나라니까 내 특별히 마음 썼네.
이 이야기는 선생님 수업 시간에 다시 하겠습니다만, 당시 몽골의 칸자리를 놓고 싸우던 쿠빌라이가 이제 고려가 자신에게 투항을 한 것에 대해서 강화협상을 맺자고 온 것에 대해서 아주 기분이 좋아서 정치적인 여러 가지 이해관계 속에서 고려가 줄을 잘 탄 거죠. 이러면서 이렇게 아주 좋은 조건으로, 이것만 좋은 조건이네요. 좋은 조건으로 강화협상을 맺죠. 하지만 그에 따라서 우리가 해줘야 될 내용도 많았다. 청구서가 좀 많았습니다. 삼별초는 강화도에서 진도로, 그리고 다시 제주도에서 최후를 맞게 되죠. 일부는 거제도로. 그리고 우리는 몽골의 내정 간섭을 받게 되면서 제주도는 탐나 총관부란 이름으로, 그 다음에 동령부란 이름으로 평안도 지역, 그리고 함경도 지역의 일부 쌍성 총관부란 이름으로 이 세 군데의 땅을 뺏기게 됩니다. 물론 탐나 총관부 제주도와 자비령 이북의 동령부는 충렬왕 때 돌려받았습니다. 하지만 철령 이북의 쌍성 총관부는 돌려주지 않아서 결국 공민왕 때 우리가 무력으로 회복하게 되는 거죠. 어차피 한 번 못할 거라고, 한 번에 끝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죠. 여기까지 하고요. 한 번 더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